주식회사 정아유압은 1994년 창립한 농기계, 건설기계 등의 산업용 유압 실린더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최고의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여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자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는 주식회사 정아유압은 2005년부터 일본, 미국, 유럽의 고객사와 신뢰를 쌓아가며 수출 전문 기업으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 시스템 구축으로 차별화 전략을 갖춘 주식회사 정아유압은 정직과 품위를 기업 이념으로 좋은 품질의 제품을 수출하여 고객에게 정직한 파트너가 되고 나아가 사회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고자 합니다. 주식회사 정아유압의 유압 실린더 제조 과정은 소재 입고 검사부터 출하까지 시스템화하여 품질 보증, 품질 관리 공정에 의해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입고된 소재가 설계 사양, 도면 사양에 적합한가를 확인하고 입고 검사 후 제품 추적이 가능하도록 공정이동 전표가 작성되어 투입됩니다. 부품 가공은 공정별로 작성된 작업 표준서에 의해 정밀하게 가공될 뿐만 아니라 작업자는 검사 기준서에 의거한 전수 측정, 작업 실명제와 자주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청정도 관리의 핵심 공정인 세척은 모든 부품을 세척액 관리 기준 기본 작업 표준서 등의 기준에 따라 내부 이물질 제거, 고압 분사, 초음파 세척, 린스 건조 등의 공정으로 철저하게 세척됩니다.
모든 부품은 세척 공정을 거친 후 작업 표준서를 기준으로 용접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작업 표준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개발 초기에 용접품을 단면 컷하여 용입 상태를 확인하고 품질 유지를 위해 실드가스량을 실시간으로 체크하여 안심할 수 있습니다. 내식성 검증을 위해 자체적으로 CASS 시험기를 갖추고 정기적으로 내식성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열변형으로 인한 끼임 현상 방지를 위하여 용접 완료 후 honing 작업을 하며 honing 작업은 내경 25mm부터 550mm까지, 길이는 6m까지 가능합니다. 로드 카바와 피스톤에 조립되는 패킹류는 cleanroom에서 보관 및 조립되어 이물질 투입을 방지하고 외부의 충격에도 풀리지 않도록 철저하게 풀림 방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유압 실린더의 용도에 따라 고객과 협의하여 공압시험과 유압시험을 선택하여 진행하고 내외부 누유 검사를 실시하여 로드 측, 용접부, 피스톤 실부의 누유를 전수 검사합니다. 시험과 도장 완료된 제품은 장거리 수출 지역에도 손상되거나 녹이 슬지 않도록 포장하고 운송 중 흔들림이 없도록 단단하게 고정시켜 출하합니다. 기존 파워 실린더의 제한적 가압거리를 보완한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어 주식회사 정아유압은 관련 특허 3종을 취득하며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가압거리에 제한이 없으며 에너지 절약형인 저소음 펌프 실린더 개발에 역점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아유압은 다품종 소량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유압 시스템의 핵심 과제인 오염도 문제를 해결한 청정한 실린더 공급으로 고객의 유압 트러블을 현저히 감소시키며 지속적인 현장 개선 활동으로 품질 향상과 고객의 원가 절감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품질의 유압 실린더를 제조하는 기업 주식회사 정아유압은 모든 고객사들의 만족을 위해 오늘도 정직할 것을 약속합니다.